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좀 남다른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수입 SUV를 원하지만 너무 흔한 차량 말고 너무 대중적인 차량 말고 오늘은 특별한 디자인으로 승부보는 캐딜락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캐딜락에서도 정말 잘 만든 도심형 SUV 바로 XT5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딱 좋은 사이즈에 정말 출력도 출중하고요. 4륜구동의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성까지 만들어낸 캐딜락의 XT5 차량, 오늘 1,000만원 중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1,490만원입니다. 네, 1,490만원, 1,000만원 중반선으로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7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5만 8천 킬로 주행한 단순 판금, 네, 휀다 판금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캐딜락의 XT5 3.6 프리미엄 플러스 AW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오늘 1,000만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좋게 거기에 강성 정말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오늘 1,000만원 중반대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봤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컨디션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미국 차량의 특성이 이 펄감이에요. 펄감이 정말 죽여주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지금 다크 그레이 색깔로 관리하기 정말 편하면서 지금 해가 좀 떴죠. 지금 보시면 이 펄감이 정말 은하수처럼 펴져 있습니다. 정말 반짝반짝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캐딜락 하면은 일자로 떨어지는 이 DRL도 한몫하죠. 확실히 캐딜락만의 정체성 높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로 보셨을 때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순정휠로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어요. 그리고 앞 타이어 대략적으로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캐딜락 하면은 강인한 이 직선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확실히 캐릭터 라인도 굵직굵직하게 뭔가 직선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 깔끔한 디자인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엘도 보시면은 전체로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동일하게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여기도 일자로 떨어지는 이 강인한 그런 디자인, 그리고 강성 정말 뛰어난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미국의 튼튼한 그 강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차량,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공간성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공간까지 있는데 요거 빼가지고 쓰시면은 정말 넓은, 네, 트렁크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극대사 폴딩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차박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공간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거기에 AWD 4륜구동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품화 이제 막 끝나서 들어온 차량이고요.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내로 들어와 실내 옵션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캐딜락 차량은 일단 실내에 앉았을 때 느낌이 뭔가 나를 다 감싸주고 있는 포근한 느낌? 뭔가 안전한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리고 강성도 그만큼 뒷받쳐주는 정말 튼튼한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보시면은 이 차량 스마트키 두 벌 모두 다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상당히 부드러워요. 6기통 V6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러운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도 정말 많습니다. 일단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에 운전석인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도 보스 사운드로 오디오까지도 꽉 잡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SUV답게 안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원터치로 이 커버도 잘 열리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한 번에 끝까지 쭉 열려요. 그리고 이렇게만 해도 감성 너무 좋죠. 근데 열립니다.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여행 갈 때 열어놓고 가면 이만한 감성이 없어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뒤에 끝까지 열리기 때문에 정말 넓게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그 우측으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기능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폰 프로젝션, 핸드폰하고 당연히 모든 기능들 연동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거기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로 핸들하고 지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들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요. 지금 에어컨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거기에 통풍 시트까지 모든 기능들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로 보시면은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트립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트랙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안전도 옵션들 들어가 있죠. 전방 추돌 감지 장치, 그리고 이 차선 이탈 감지 장치, 핸들 열선 기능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실주행거리 15만 8,584km 주행한 모습, 그리고 지금 타이어 경고등 뜨고 있는데 이 경고등 저희가 당연히 고쳐드릴 거예요. 그래서 타이어 공기압도 채워가지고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일반적인 수입차와 좀 더 다른 남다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강성 또한 뛰어난 차량인데요. 앞자리 보셨고요. 이제 뒤로 넘어간 뒷자리 공간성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공간성은 충분해요. 밖에서 보였던 느낌보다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게 빠지고요. 이 뒷자리도 당연히 recline 기능 요 정도까지 됩니다. 확실히 편하네요. 뒤로 좀 더 눕혔을 때 정말 편안하게 여행 갈 수 있는, 온 가족이서 그냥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도 독립식으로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과 함께 뒷자리 열선 시트가 3단으로 들어갑니다. 뒷좌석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데요. 1,000만원 중반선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수입 SUV. 확실히 이 차량은 좀 남다른 디자인으로 남다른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게 뒷자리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서 엔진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V6 6기통이에요. 그래서 더 정숙하고 부드럽고 파워풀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캐딜락이 이 당시부터 이 디자인이 바뀌면서부터 전 세계 모든 차들과 격돌하기 위해 가지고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상품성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엔진 질감, 운행 질감도 상당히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확실히 캐딜락의 그런 디자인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남다른 상품성을 갖고 있는 이 XT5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2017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5만 8천 킬로 주행한 단순 판금으로 앞에 휀다, 판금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캐딜락의 XT5 3.6 프리미엄 플러스 AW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정말 멋지고요. 사륜구동 다 들어가 있고요. 안에 옵션들도 충분하면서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오늘 이 차량 정말 가성비로 한번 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1,000만원 중반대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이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490만원입니다. 동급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금액대고요. 이 차량은 정말 보시면 마음에 드실 만한 특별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이외에도 타 유튜브, 타 사이트들 보신 차량들 단돈 10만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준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24시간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